2025년 7월 16일이고요. 실적주 원익 IPS에 대한 매매 전략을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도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인데 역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기순이익 보게 되면 3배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106억 원에서 753억으로 7배 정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분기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1분기 적자를 기록을 했는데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되고요. 2분기뿐만 아니라 3분기, 4분기도 실적이 증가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들어서 주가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가 반등이 나오는 모습인데 이중바닥을 형성을 하게 되면서 주가가 상승 전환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올라가게 되면 중기적으로는 보수적으로 35,000원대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봉상으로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 보수적으로 35,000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34,000원이에요. 34,000원을 단기적인 목표가로 잡고요. 만약에 34,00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38,000원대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 타이밍은 29,500원 현재 가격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손절가는 오늘의 저점이었던 28,500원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로 보고 목표가를 상향하면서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쇼츠에서 언급해드렸던 종목은 리뷰 앤 프리뷰에서 AS 진행을 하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